여러분, 오늘은 특별한 노트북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십사 인치 인텔 Ultra 파이브 터치스크린 지원 모델인데요. 이 녀석이 네이버 쇼핑에서는 무려 백팔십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지만 쿠팡 특가로는 지금 단돈 백사십구만 구천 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으로 등장했습니다. 무려 약 삼십만 원이나 저렴하다는 건데요. 이 정도면 거의 노트북이 아니라 마법의 양탄자 수준 아닐까요? 가격만으로도 이미 심쿵할 지경이지만 스펙까지 살펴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. 최신 인텔 Ultra 파이브 씨피유 탑재로 성능은 물론이고 십사 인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 터치스크린까지 지원하니까 화면 보는 맛이 아주 끝내주죠. 무게도 겨우 일 점 이삼 킬로그램로 가벼워서 가방에 넣고 다닐 때 어깨가 고마워할 정도랍니다. 배터리도 비디오 연속 재생 기준 최대 이십일 시간 지속되니 하루 종일 밖에서 일하거나 공부할 때 충전기와 이별해도 문제없겠죠. 디자인은 또 얼마나 세련됐는지 심플한 그레이 컬러의 알루미늄 마감으로 고급스러움이 뚝뚝 떨어져서 카페에서 펼쳐놓기만 해도 주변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을 거예요. 물론 잘생긴 얼굴이라면 더 좋겠지만 노트북만으로도 충분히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. 무게도 일 점 이삼 킬로그램라 휴대성까지 완벽하게 챙겼으니 어깨가 가벼워져서 날아갈지도 몰라요. 물론 실제로 날아가진 않으니 걱정 마세요. 삼성 스마트폰과의 연동성은 말할 것도 없고 배터리 효율도 좋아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끄떡없습니다. 그런데 이 모든 걸 갖춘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가 쿠팡에서는 단돈 백사십구만 구천 원, 약 삼십만 원이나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뭐 거의 강제 구매각 아닌가요? 이 가격에 이런 성능과 디자인을 만날 수 있다니 놓치면 정말 후회할 거예요. 지금 바로 쿠팡에서 최저가 찬스를 잡아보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